골다공증은 폐경으로 인해 호르몬이 급격히 변화하면서 파골세포의 활성화로 나타나는 폐경기 골다공증과 노화가 되면서 조골세포의 기능이 감소하여 골 형성이 감소하는 노인성 골다공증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은 뼈의 양이 감소하여 골절 가능성이 높은 상태입니다. 특히 고관절 골절의 경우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 치료제로 비스포스포네이트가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약물을 투여하면 골의 무기질 성분에 침착되며 파골세포의 활성을 감소 및 사멸시켜 골 흡수를 줄이고 이를 통해 골밀도를 증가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간 사용 시 정상적인 골 형성 과정에 지속적인 자극을 가해 뼈의 일부분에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이로 인해 피로골절이 발생할 수 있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부경대학교 연구팀은 뼈 성장에 중요한 조골세포 형성을 촉진해 골 질환을 효과적으로 예방 및 치료할 수 있는 조성물을 발명했습니다. 성게에서 특정 아미노산 서열로 이루어진 펩타이드를 추출합니다. 연구팀이 실험을 통해 조성물의 효능을 확인한 결과 조골세포 초기 분화 표지인 ALP 활성을 증가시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조골세포의 골미네랄화 형성을 촉진해 골밀도를 증가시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즉, 개발된 조성물은 골 질환의 예방 및 치료에 사용할 수 있는 효과가 검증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골 건강을 향상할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과 치료제 개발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세포 독성이 일어나지 않으며 약물에 대한 독성 및 부작용이 없어 장기간 복용이 가능합니다. 골격계 질환을 효과적으로 예방해 국민의 건강을 개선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사업화가 가능한 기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